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 이거 뭐 그린 거죠. 예, 그려봤어요. 좌표 평면을 그렸어요. 내가 지금 옆에서 보고 있어서 좀 삐뚤 수도 있어요. 3,2 A 3,2 그리고 6,2 그리고 3,5 3,5. 이걸 연결시키면 무슨 삼각형이 만들어지냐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직각
그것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이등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는 이번에 알았어요. 직각삼각형만 생각했는데. 이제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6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공을 임의로 한 개씩 두 번 꺼낸대요. 그리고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고요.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6개의 공이 있는데 거기서 차례로 2개를 꺼낸대.
6개
처음에 몇 가지?
30까지. 30까지.
30가지. 처음에 꺼낼 수 있는 거 6개.
네.
그 다음 5개. 6, 5, 30. 자, 나오는 공에 적힌 수를 차례로 A, B 라고 했을 때 그걸 갖고 점 D의 좌표를 만든대요. 됐어요?
네.
그랬을 때 그 점 D와 삼각형 ABC의 세 변 위에 임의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쟤를 보고 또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냥 뭐 A가 얼마 나오고 B가 얼마 나오면 아무거나 얘기해봐.
1, 3.
1, 3 나오면 1,3 찍겠죠?
네.
1,3 여기다 찍겠죠? 그랬을 때 이 점에서 다음 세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예요. 제일 짧은 거리는. 그랬을 때 더 짧은, 제일 짧은 거리는 이 길이가 되겠죠.
네.
그랬을 때 이 길이가 정수냐 아니냐 지금 그걸 보겠다라는 거야. 됐어요?
네.
그래서 내가 뭘 했겠냐?
점을 찍어봐요.
점을 찍었어. <laughs> 점을 찍었어요. 몇 콤마 몇?
1,2.
1,2, 1,1은 안 돼요. 이해되시나?
네.
1,2, 1,3, 1,4, 1,5, 1,6, 2,1, 2,3, 4, 5, 6, 3,1, 2, 4, 5, 6, 4, 1, 2, 3, 5, 6, 5, 1, 2, 3,
3, 4, 6, 1, 3, 4, 5, 1, 2, 4, 5, 1, 2, 3, 4, 6,
4, 6, 6, 1, 2, 3, 4, 5.
1, 5.
그래서 30개의 점이 찍히는 거죠. 됐어요?
네.
자, 이제 요 점에서 삼각형에 제일 가까운 길이는 요 길이가 되겠죠.
네.
이 길이 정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점에서 삼각형에 제일 가까운 길이는 이 길이가 되겠죠.
네.
이 길이 정수 맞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정수가 아닌 걸 구하라 했잖아. 안 되고 안 되고 얘는
정수.
그러니까 안 되고 정수가 아닌 걸 찾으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지금 정수가 아닌 걸 찾아야 되잖아. 이 정수거든. 아니, 그쵸?
네.
얘는
맞아요.
이 점에서 삼각형에 가장 가까운 점은 요 길이가 아니겠느냐. 그쵸?
네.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지금 찾는 게 맞는 거죠. 얘는
맞아요.
그쵸? 얘는 아니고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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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맞아요.
얘는
맞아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 길이 한 칸이니까. 요 점은 이 점에서 삼각형까지 가장 짧은 거리는 0이겠죠.
0.
그러니까 정수가 정수죠.
맞아요.
정수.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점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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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아니고 아니고 어디가 제일 짧을까?
아니고, 맞아요.
여기에 잘 짧겠죠.
네.
그쵸? 이게 1이고 이게 1이기 때문에 이거 길이는 루트가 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점이 맞는 거죠.
맞아요.
얘는 얘는
맞아요. 맞아요.
얘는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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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맞고.
아니고, 맞아요. 아니고,
제일 짧은 거리가 이거 길이인데 제일 짧은 거리가 이거 길이, 이 길이죠. 이 길이가 아닙니다.
어,
이 길이에 이 길이가 아니고 이게 최단 거리니까 수직으로 내리그은 거 됐시요?
아, 맞. 네.
근데 지금 얘가 몇 도냐면
45.
45도예요. 45도. 그래서 여기가 수직, 우리가 최단 거리라는 것은 수직으로 내리긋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얘가 무슨 삼각형이 그려질 수밖에 없냐면 무조건 1대1대 루트 2, 직각 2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근데 얘가 지금 자연수잖아.
네.
루트 2에 해당되는 게 자연수잖아. 그럼 나머지 것들은 다 네, 루트가 뜰 수밖에 없어.
루트.
되나?
네.
그래서 아니고 아니고 맞고 맞고 아니고 아니고 맞고 맞고 맞고.
맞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30개 중에 11. 답.
네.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서 내가 니들한테 뭐 설명할 게 없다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될 문제가 있고 안 될 문제가 있잖아. 그치?
네.
근데 될지 안 될지는 끄적거려 봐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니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게 끄적거리라는 거잖아. 도입이 중요하다. 도입이. 도입 부분. 이 문제를 어떻게 앞으로 끌고 나갈 거냐. 끄적거려 봤더니 이거 뭐 다 해도 되겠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죠. 되나?
네.
아무튼 뭐 그래요. 뭐 이게 참 못 떨어진 풀이는 아니고 답지 풀이도 아니겠죠? 그쵸? <laughs> 답지 풀이도 절대로 아니겠지만 우리 수준에, 아니 내 수준에 가장 맞는 풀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됐어요?
네.